네, 안녕하세요. 수원 고등지구 더 퍼스트 로얄 호수 분양 및 임대입니다. 우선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네요. 수원 푸르지오 자이 아파트 상권의 최적의 위치로 꼽히는 수원 고등 더 퍼스트 상가입니다. 현재 공사가 진행되고 있고요. 이 부분도 중요하네요. 고등동 행복복지센터와 수원시 공영주차장이 인접해 있는 위치, 최고의 위치입니다. 뭐 칠 분 이내에 만세대가 있다고 글들이 되어 있네요. 오늘 강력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. 사거리 코너에 있는 백일 호입니다. 우선 이 매물의 가장 큰 특징은 광고 효과가 굉장히 뛰어납니다. 삼면 코너 자리에 있기 때문에 노출, 가시성 일 등 자리라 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조감도입니다. 우선 이렇게 주차장이 있는 게 굉장히 매력적입니다. 그리고 일 층부터 이 층, 삼 층, 사 층, 오 층으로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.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부분인데요. 현재 입점이 확정되었습니다. 일 층에는 약국, 편의점, 이동통신 매장, 이 층은 치과, 은행, 삼 층엔 통증 클리닉, 사 층 이비인후과 학원, 오 층엔 태권도랑 음악학원이 있습니다. 입점이 확정되어 있는 부분이 가장 큰 특징이고요. 발빠르게 문의 주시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 간단하게 오늘 한번 봤고요. 현재 다양한 호실 임대 가능합니다. 고등 더 퍼스트 상가 입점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저희 참좋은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공삼일 이사칠 이일공공으로 연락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더욱더 자세한 내용은 문의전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